여러분은 평소에 어떤 말을 자주 사용하시나요? 짜증나, 열받아, 재수없어, 해도 안 돼, 내가 원래 그렇지 뭐. 이렇게 평소에 아무 생각 없이 사용하는 말 습관은 바로 나의 사고방식을 보여준다고 합니다. 오늘 함께 나눌 책 제목은 돈을 부르는 말버릇입니다. 만약에 카레가 먹고 싶어 식당에 들어갔는데 점원에게 오므라이스 주세요 라고 잘못 말해버린다면 점원은 당연히 오므라이스를 가져다 주겠죠. 그런데 당신은 생각합니다. 에잇, 오므라이스네. 사실은 카레가 먹고 싶었는데 왜 난 일이 잘 안 풀리지? 뭔가 이상하죠. 그냥 주문을 잘못한 건데요. 어떻게 해야 원하는 대로 카레를 먹을 수 있었을까요? 간단합니다. 카레 주세요 라고 주문하면 됩니다. 그러면 원하는 카레를 먹었겠지요. 이렇게 식당에서 점원에게 하는 주문처럼 우리가 내뱉은 말도 우주에게 보내는 주문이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즐거워 라고 말하는 사람은 즐거운 일이 생기고 재미없어 라고 말을 달고 사는 사람은 계속해서 재미없는 일만 생기게 됩니다. 입 밖으로 내뱉은 말은 모두 이루어집니다. 그게 좋은 것이든 나쁜 것이든. 혹시 어떤 말버릇을 가지고 있나요? 나는 나이가 많아서 반올림에서 환갑인데 힘들어 죽을 것 같아. 이런 안 좋은 말버릇을 가지고 있지는 않나요? 아니면 자신에게 유리하게 변명하기 위해서 이제 나이도 먹었고 누구누구 때문에 라고 말하고 있지는 않나요? 그렇다면 그런 말버릇을 쓰레기통에 던져버리세요. 생각도 하지 마세요. 생각하는 것은 반드시 말로 나오게 됩니다. 입 밖으로 내는 말은 참 중요합니다. 정말 중요합니다. 세계 전반부는 이런 말과 태도에 관한 이야기가 주를 이루고 있습니다. 이번에는 돈에 대한 말과 태도를 생각해 볼까요? 만약에 돈을 좋아하면서도 나는 돈에 관심이 없어. 인생은 돈만 가지고 사는 게 아니야 하면서 돈에 대한 소홀한 태도를 보인다면 진짜로 돈이 계속해서 안 들어올 수도 있습니다. 누군가에게 식사를 대접하게 되어 돈을 지불할 때도 돈을 내는 것만으로도 행복해요 라고 말하고, 돈을 낼 때에는 돈아 고마워, 내게 다시 꼭 돌아와 하고 내고, 지갑 속에 있는 돈에게는 돈아 계속 여기 있어 라고 상냥하게 대한다면 말이 이루어질 것입니다. 그리고 돈이 없어는 금기어입니다. 이 말버릇은 꼭 봉인해 두시기 바랍니다. 나는 행복과 돈이 어울리는 사람이라고 여러 번 말해봅시다. 나는 행복과 돈이 어울리는 사람.
말투는 버릇입니다. 사소한 것 같지만 모든 인간관계에서 영향을 미치는 것이 말투입니다. 이 책의 저자는 오랫동안 실천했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말버릇은 하루아침에 변화되지 않겠지만 무의식적으로 내뱉는 말들을 점검하고 의식적으로 노력하며 바꾸어 보세요. 우리 모두가 행복과 돈이 어울리는 사람으로 변화되길 기원합니다. 작가가 사람들에게 말하는 축복의 말을 전하며 리뷰를 마칩니다. 이 영상을 보는 모든 분들에게 좋은 일이 눈사태처럼 일어날 것입니다. 감사합니다. 북로드였습니다. 좋아요와 구독을 부탁드립니다.